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어이입니다. 여러분들 반가워요. 지금 저한테 네바스로 개지랄 떠신 분들 잘 보세요. 이런 개꿀 같은 걸 내주고 나한테 개 아고르지 이러면 뭐 야고르지? 저는 네바스 하나 더 샀습니다. 까불지 마십시오. 심지어 이거 모험가입니다. 모험가 안에 2개 있어요. 깝치지 마십시오. 제가 네바스 때문에 뭐 진짜 단 1도 짜증나지 않았어요. 아시겠어요? 지금 메이플 흥해서 너무 좋거든요? 제발 댓글에다가 <laughs> 네바스 출시됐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 이것 좀 쓰지 마시고 좋아요도 누르지 말아주세요. 진짜 <laughs> 초딩이에요?
아이 씨발 엄마 없는 캐릭터. 아 씨발 그냥 존나 짜증나네. 미친 그 좆같은 새끼 그냥.